필수예제 15번입니다. 네 조건 PQRS가 있어요. 자, 4개의 텍스트가 주어진 상황인데요. 자, 마지막에 물어본 건 R은 그래서 S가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 라고 이렇게 물어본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R과 S의 관계에 있어서 화살표가 어느 방향으로 형성되어져 있는지를 봐야 할 텐데요. 일단 주어진 4개의 텍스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1, 2, 3, 4번이라고 일단 마킹을 해주시고, 자, 첫 번째 거를 보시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요. 자, P는요, Q이기 위한 충분, 화살표를 출발시켰다, 총을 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죠. 두 번째요, P는 R이기 위한 필요. 자, 필, 화살표를 맞아서 피를 흘리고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돼야 되는 거죠. P 입장에서는. 자, 세 번째요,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Q가 다시 출발시켰습니다. 충분 조건. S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S는 Q이기 위한, 자, 필충이에요. 피도 흘리고 총도 쏴요. 그럼 서로 서로 지금 쏘고 맞고 있는 거죠. 요렇게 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4개가 주어졌을 때 R과 S의 관계를 찾는 거예요. 그럼 이거 예전에 했던 것처럼 화살표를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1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화살표가 P에서 Q로 가고 있습니다. P이면 Q이다. 이게 1번이고요. 자, 두 번째 거 볼까요? 이번에 두 번째 거는 P가 화살표를 맞는데 그 화살표는요, R로부터 시작했어요. R로부터 시작해서 P가 화살표를 맞게 해주는 게 2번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3번은요. Q에서 R로 화살표가 가야 돼요. Q에서 이 R 쪽으로 화살표가 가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게 지금 3번이고요. 4번은요. S랑 Q는요. 화살표가 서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S가 지금 없네요. 그럼 S는 이쪽에 써주시고 화살표를 서로 왔다 갔다 하게 써주시는 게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준 4개의 단서를 통해서 화살표를 연결시켰어요. 자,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R은 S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야 라고 했으면 R부터 출발해서 S까지 화살표가 어떻게 가는지 봐야 됩니다. 자, 우리 R부터 S로 간다고 했을 때 R에서 출발할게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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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일단 알 수 있는 건 R에서 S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요. S에서도 R로 갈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S에서 출발합니다. 화살표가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죠. Q까지 갈 수 있어요. P로는 바로 못 가는데요. 위쪽으로 화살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R로 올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에서 알게 된 거는 S에서 출발해서 R로도 갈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R과 S는요, 현재 양쪽 방향으로 화살표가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R은 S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거 예전에 풀어봤던 것처럼 1, 2, 3, 4번에서 주어진 단서를 가지고 화살표를 연결시켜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를 쏘는 쪽은 충분 조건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 화살표를 맞는 쪽은 필요 조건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 화살표를 쏘기도 하고 막기도 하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는 것을 잘 기억해 주시면서 우리는 8단원 명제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잘 정리하시고 9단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